형님들, 쏘렌토나 테슬라 모델 Y 계약하셨나요? 당장 그 계약서 찢으세요. 1년 뒤에 피눈물 흘리기 싫으면 말이죠. 지금 역대급 괴물 Zeekr7X가 오고 있습니다. 중국차라고 무시 마세요. 알맹이는 볼보입니다. 볼보 EX90이랑 뼈대를 공유하는 형제차예요. 제로백 3.8초의 슈퍼카급 성능인데 테슬라가 40분 충전할 때 이 차는 딱 10분이면 끝납니다. 실내요. 쏘렌토보다 휠베이스가 무려 11cm나 더 깁니다. 팰리세이드급 공간이죠. 여기에 세계 최초로 침수 시 유리창 깨주는 생존 기술까지 가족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2026년 상반기 르노 부산공장 생산설까지 도는 국산차급 서비스. 현대, 기아가 왜 비상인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중국차 편견 때문에 호구되지 마세요. 살벌한 팩트 폭격 본편 영상 지금 바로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호구 탈출 지금 아니면 늦습니다.